저희는 멜로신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감독님한테 넣어달라고.
유재명, 윤세아 배우께는 두 분이 그 2017년에 비밀의 숲에 함께 나오시면서 사약 커플로 불리셨는데 이번에 8년 만에 다시 재회하시게 되면서 좀 시청자들의 기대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좀 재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자님 고맙습니다. 자, 우리 사약 커플에서 이제 인생 멜로로 만나신 두 분 소감이 어떠신지, 소회가 어떠신지 유재명 씨.
네, 비밀의 숲에서는 재벌가와 검사라는 어떤 특수한 위치에 있는 좀 이루어질 수 없는 서로 닿을 수 없는 어떤 그런 비극적인 어떤 커플이었는데요. 러브미에서는 뭐 공양공양하기도 하고 또 다정하기도 하고 서로 위로하기도 하고 상처를 보듬어 주기도 하는 아주 평범한 그런 커플로 만났습니다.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고요. 윤세아 배우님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즐거웠고 또 가능했던 첫 로맨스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기대됩니다. 윤세아 씨.
네, 그토록 사무치게 그리워하던 남편을 러브미라는 좋은 작품을 통해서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기대가 컸고요. 그리고 유재명 선배님만의 특유의 텐션이 있어요. 알게 모르게 개구지고, 알게 모르게 신나 있고, 그리고 매번 매 장면마다 그 퐁퐁 샘솟는 그 아이디어에 정말 그 현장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제 기대만큼 너무너무 재미있게 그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아니, 말씀하시는데 이미 현장이 막 그려지는데요. 갑자기 욕심이 났는데, 자, 유재명 씨, 윤세아 씨와의 이제 이런 뭐 멜로신이라든지 이럴 때 누가 좀 더 리드를 하셨나요?
저희는 멜로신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감독님한테 넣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을 했었고, 왜 우리는 육체가 없느냐. <laughs> 그래서 세아 씨한테 부탁을 해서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우리만의 어떤 아름다운 씬을 좀 만들기도 하고 고민도 하고. 말씀하세요.
저희는 밀당을 하거나 돌아가기엔 너무 아까운 중년의 사랑이잖아요.
네.
그래서 더 수줍고 애달고 그래서 좀 풋풋한 그런 애정씬이 <laughs> 되지 않았나.
맞아요.
예, 기대 많이 해주세요.
되려 굉장히 귀여운, 예, 신들.